아, 아버지세요?
네네.
아기 코끼리도 있고. 아, 이거 안에 다 보여요. 먹는 한 방향으로 조금 있네. 와, 열기가. This train? 와, 엄청 복잡해. 인도보다는 쾌적한데요?
아, 그래요?
어, 여기도 음식 같은 걸 파네요.
조심히 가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
아, 아, 아버지세요?
네네.
아, 아유보안, 아유보안.
가세요.
아. 별로. 저는 지금 콜롬보에서 람부카나라는 곳으로 넘어왔습니다. 가영 씨가 가이드를 해주실 거예요. 대사관 쪽에 알바 같은 것도 하시는 분이라서 한국어를 엄청 잘하시더라고. 어, 이제 부모님들은 이제 퇴사를 하셔가지고 여기에 홈스테이를 직접적으로 운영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포크 안 쓰시는구나.
어, 수박 먹어도 돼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미 많이 먹어가지고 가정집 이런 거 생각했거든요.
음. 여기 근데 원래는 그냥 집이었는데 스리랑카 살아가지고 방 빌려줄 수 있냐고 물어봤다가 이 년 정도 빌려줬어요.
음. 아, 네.
하고 홈스테이 하는 거 시작한 거 그 방이.
아, 호텔인 줄 알았어, 진짜.
그쵸?
홈스테이를 하시구나. 음, 어, 매콤하다. 원래 매운 거 좋아하거든요. 돼지고기 카니?
돼지고기 카리는 제가 알려드리고 제일 맛있는 데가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제가 택시 타고 가요, 거기로.
택시 타고 갈 정도로 맛있다고요, 거기가?
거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원래 돼지고기 안 먹었거든요.
아, 진짜요? 아, 네.
근데 삼겹살 먹었다가 먹기 시작하고 스리랑카식은 거의 안 먹었어요.
아,
근데 지난달에 제가 한국 친구 와가지고 같이 우리 여행 갔어요. 이 주 정도.
아, 네.
돼지고기 먹으러 갔는데 엄청 맛있어요, 그거.
음. 아, 진짜 그 정도로 맛있다고요?
네, 그래서
싸울 일이 어떤 게 있어요? 일 나가시고.
아, 아빠 술 마시면 담배 피면 <laughs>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싸우는 거 싸우고 다른 거는 거의 아빠가 월급도 엄마한테 주고 엄마가 관리하고 옛날부터 아빠가 옛날부터 월급이 다 엄마한테 한 달에 연돈 주는 거예요, 엄마 아빠한테.
아, 아, 아. 음.
그때도 만약에 엄마한테 돈 넣었다가 어, 아빠한테 이만큼 들어가니까 듣고 있는 거 얼마 주는 거야 <laughs> 아빠한테 주지 말라고 그 돈으로 담배 핀다고.
아. 또, 또 술 마시고 담배 핀다고.
너가 주는 돈으로 그냥 담배 핀다 주지 말라고 돈 이렇게 하는 거야 엄마가.
아,
그래서 아빠가 다 뭐 듣고 있는 거야 나는 줬는데. <laughs> 아빠 너무 웃기는 거는 뭔가 집에 뭔가 일 있으면 도와줬다가 <laughs> 돈 좀 주세요 이랬어.
예. 네. 어, 아, 아빠가 이제 용돈을 받으시는 입장이야?
아빠 월급인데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요.
아, 아빠가 월급 벌어 오시는데 또 따로 바깥 일 하시고 집안 일 하시고.
어.
어떤 거 도와줘? 그냥 설거지 이런 거 도와주세요.
약간 이거 여기 청소도 하고 고장난 거 있으면 다 고쳐주고 그렇게 하고 이러니까 어 나 이거 했으니까 이거 페트병 필 하나.
음.
<laughs> 그래서 내가 항상 집에 왔다가 갈 때 어 아빠 돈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만약에 돈 없어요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어 돈 좀 달라고.
네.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최대한 깔끔하게 쓰다 갈게요.
아니 뭐 그러면은 뭐 일주일 저기 편한 거니까.
<laughs> 그래도 남의 사업장에서 이렇게 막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사업자 사업자 그런 생각 말고 어차피 친구니까 좀 도와줄 수 있지.
아, 아 진짜.
뭐 우리 집에 와서 그냥.
아니 제가 이걸 왜 걱정했냐면 처음에 어 우리 집 와서 자고 가 하니까 이제 조심스러운 거죠.
어 그리고 쓸데없는 거 왜?
누군가 한 명은 바닥에서 자야 되고 <laughs> 혼자 이상한 생각을 다 했어요.
쓸데없는 거 왜 생각하세요?
바닥에 깔고 이렇게 자야겠다.
아니 제가 <laughs> 아 이게 아, 이-
<laughs> 아 부모님도 계시고 이제 아, 조용히 있어야겠다.
아 상상 많이 했고 <laughs>
집에 갈 때는 이제 빈손으로 갈 수 없으니까 아, 뭐라도 사서 가야 되는데
진짜 왜 그런 거 생각하는 거야?
인도에서는 술을 이렇게 하나씩 사서 가더라고요. 진짜 이런 줄 몰라서
<laughs> 바닥에 자는 거까지 생각했던.
바닥에서 침낭 가져오려고 그랬다니까요. 아니 왜냐면 인도에서 실제로 친구 집에 갔어요. 진짜 바닥에 잤어요.
아 진짜요?
아 근데 거기 애초에 침대가 없긴 했어. 그냥 친구들이 이 층에 자라 해놓고
아, 어 바닥에 자셔도 돼요. 자도 돼요. 괜찮아요.
아, 침대가 있는데 굳이?
아, 아니 그 어차피 바닥에 자는 거까지 상상했는데 실제로 해봐야죠.
<laughs> 아, 아, 아.
여기서 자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침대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 아깝다. <laughs> 아 쓸데없는 고민 많이 하셨네. 아 되게 웃겼어.
코끼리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 다 코끼리 보려고 기다리고 계신 거죠? 아기 코끼리도 있고 엄청 크다. 아, 몇 마리예요? 네. 여기 이거 동상이 진짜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이제 남자네. <laughs>
아니 그거 보고 남자라고 하는 거야?
이쪽은 입구가 아니고요. 이쪽이 입구거든요. 이쪽에서 코끼리가 나오는 시간대가 아침 여덟 시랑 오후 두 시라고 합니다. 끝에 가면 강이 있어요. 코끼리들이 샤워를 한 다음에 다시 네 시에 돌아온다고 합니다. 코끼리 똥을 재활용을 해서 다른 제품들을 생산하는 걸 구경하러 갑니다. 종이를 만드는 걸 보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버스가 파란색이랑 빨간색이 있는데 빨간색이 정부에서 운영하는 버스고
다른 버스는 그냥 다 완전 프라이빗.
흰색이랑 파란색 이런 것도 다.
그 다른 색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그 프라이빗가 개인적으로 자기 원하는 대로 색깔 바꿀 수도 있는데 빨간 거는 무조건 government 버스.
아, 여기 코끼리 똥으로 종이를 만드는 공장이라고 합니다. 어, 노트 같은 게 많이 보이죠?
어, 신기하다. 이거 다 종이가 코끼리의 배설물로 만들어진 종이죠?
그 가끔씩 가이드 하러 왔다, 왔잖아요. 그래서 여기 프로세스가 다 알아요.
네네네. 아, 하긴 동네니까. 아이보안. 음, 다른 분들도 모셔와가지고 가이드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아시는 분들도 많고 되게 정겹게 맞이해주시네요. 종이 박스 냄새 나는데?
쓰기도 하고 책도 만들고 그렇게 하니까 그 완전 그 박테리아 이런 거 다 없애야 돼.
아,
그래서 그거 흙을, 네, 흙을 넣어서 뭐 깨끗하게 하려고 해서 뭐 이십사 시간 동안 모이닝도 하고,
아, 좀 깨끗하게. 아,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백 퍼센트 코끼리 똥이 다 넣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종이랑,
아, 그 약간 구십 퍼센트 정도는 코끼리, 아까 십 퍼센트 정도는 어느 정도 조금 넣어요.
아,
네,
다른 십 퍼센트 종이들. 아, 이걸 종이랑 코끼리 똥을 말린 걸 끓여서?
말린 거 여기다가 색깔 넣어서 같이 이렇게 블렌드하는 거예요.
아, 지금 이게 섞고 있는 거구나. 이 구수한 냄새 나는데.
<laughs>
<laughs> 기계식으로 해서 이거를 이렇게 파이프를 타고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기계를 이 차로 거르는 작업을 이쪽에서 하나 봐요. 아, 여기서 이걸 한번 펴주는 거구나.
네, 네.
아, 아, 그래서 종이 이렇게 나오네.
물 빼고, 네, 물 빼고 그렇게 모이는 거예요.
물기를 빼주고. 아, 모아놓은 거네.
이거 아직 완성되지 않아요. 그거 아이언도 하고 제품 만들 때는 이거 아이언까지 하고 쓰는 거예요.
백 퍼센트 완성된 다음에 쓴다고 하네요. 여기는 손수 작업을 하는 곳인데, 아,
이건 다 손으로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 프레임 사용해서 페이퍼 만들어요. 그 다음에 그거 한 번에 모아서 거기 넣어서 거기 있는 물 뺄 거예요.
아, 엉겨붙고 그럴 수 있으니까 백 개씩 모이면 물기를 짜고.
그쵸? 그쵸? 백 개씩 물 되는 거예요. 네.
저희가 방금 본 거는 초록색 이거죠?
코끼리가 먹는 거 다.
아, 이거 안에 다 보여요, 먹는 거?
아, 여기 있잖아. 이거 파이버 다 있잖아.
되게 두꺼운 한지 같아요. 닭종이랑 느낌이 비슷한데?
그래서 색깔 선은 두 개 정도. 이 머신에서 그 페이퍼 넣어서 아이언 하는 거예요.
철판 같은 거에다가 위에 종이를 한번 올리고,
이거 그냥 여기 넣어가지고 이거를 머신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플랫하게, 그쵸?
아, 한 번 더 플랫하게. 아,
하면은 약간 좀 부드럽게.
수작업이든 기계 작업이든 종이를 한번 만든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깔끔하게 한 번 더 펴주네요. 그치? 우리도 마트에서 이런 걸로 주면 좋을 것 같다.
맞아요.
음.
아, 이 동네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 지역 안에서.
지역, 네, 여자들이 여기 와서 여기서 만든 제품들, 외국에 다 보는 건데 이런 거 다 여기서 만드는 거예요.
아, 더운데 고생하신다 진짜.
그쵸?
코끼리 똥 노트라고 불리는 이게, 아, 이렇게 포장지 같은 걸로도 쓰이네요.
자, 맞아, 맞아. 노트북 만드는 거예요.
깨끗해서 <laughs> 괜찮아요. 전혀 안 더럽습니다.
이런 것도 다 그걸로 만들어요.
어, 이거 귀엽다. 어, 이 색감이 장난 아닌데?
음. 아, 틀에 넣어서 저게 똥?
네. 네.
진짜요? 아, 이렇게 해서 하나씩. 아, 해봐도 돼요?
해봐요. 네, 네, 물어봤어요. 위에 넣어서.
이게 엄청 얇아요. 꾹꾹이, 꾹꾹이 해주면 된대.
네.
이렇게 조금 주름지게 나오는 건 괜찮아요?
네. 어, 그럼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기가 좀 들어간 것 같아서.
조금.
와, 이거 약간 빵에 잼 바르는 느낌인데.
<laughs>
<laughs> 잘 종이 찢어질까봐 조심해서 했거든요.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그냥 거침없이 해도 되나봐. 어, 됐다. 네, 코끼리 똥이 좀 묻었어.
<laughs> 괜찮아요. 먹어도 돼.
<laughs> 먹어도 된다고요? 어, 이스투띠. 뒤에서 공장 있고 앞에서 이제 다 전시해서 파는 걸로. 아쉽게도 한국어는 없어요.
한국어 있어요.
있어요?
어, 여기 있잖아.
진짜 있네?
나 선, 선생님 아들한테 선물 줬어요, 제가.
똥으로 종이를 만드는 코끼리 아저씨. 아, 책이에요? 공책?
네, 스토리, 네.
동화책 같다. 그림책이네? 근데 좀 물에 젖으면 안 될 것 같아, 재질이. 선물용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만 볼까요? 사람들은 왜 우리 똥을 가져가는 걸까요? 아, 이게 공장에서 만드는 과정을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끔 그림책으로 만든 것 같아요. 냄새를 맡아보라 하는데? 냄새 안 나요.
냄새 안 나죠?
<laughs> 오, 엄청 디테일한데?
그, 그,
이걸 아까 그 똥으로 만든 거라고?
진짜 이거 너무 보세요.
아, 코, 코 부분을 보니까 좀 그렇네. 아까 제가 바른 그 형태가 보이거든요? 똑같이 생겼어.
마, 만져, 만져도 돼요. 괜찮아요. 만져도 돼요.
아, 단단해요, 생각보다. 이런 건 이제 작은 기념품 같은 것들.
그쵸?
진짜 선물용이에요, 선물용. 한 한 뼘 정도 되는 노트가 사천 원 정도? 코끼리들 덕분에 경제가 이런 식으로 또 돌아가는구나.
그리고 이거 아시아에서 처음에 이 사람들이 시작했어요.
아, 처음 시작한 게 여기구나. 네. 코끼리 똥으로 만든 명함도 있네. 이건 좀 의미 있을 것 같아요.
그치?
명함은 원래 다 버리니까 잘못하면.
맞아요.
이건 뭐죠?
이거는 그, 아니 그 뭐지?
아, 그냥 코끼리인데?
아, 폰 홀더.
아, 아 휴대폰.
해도요.
휴대폰 같이 되었어. <laughs> 오마 이스투띠. 예. 나갈 때도 셀프로 나가야 돼. <laughs>
아, 진짜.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면 코끼리 씻는 걸 먼저 하고 그다음에 사진 찍고.
카메라 이렇게 하고. 네. 아, 물에 들어가서.
들어갈 수 있겠지?
있어요. 아, 진짜 무서운데. 지금 잠깐만, 이거 이거 입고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물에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아, 그니 그니까 도발을 하네.
name이라고 써 있는데 창피하잖아요.
아, 발톱 깎는 거랑 그런 거 보여준다고 하시네요. 우와, 엄청 가까이 왔다.
해야 돼. 빨리. 어.
와, 저렇게 칼로 깎는구나.
네.
One month, two months is cutting.
뭐, one month and two months.
Two months.
아, two months.
Yes.
그, 저, 코끼리.
아,
어, 화장실 갈 것 같은데.
방, 방귀 끼는데? <laughs> 살다 살다가 코끼리 방구 소리를 다 듣네.
어, paper 만들어야겠다.
코끼리 발톱은 둥글게 깎아야 돼요? 네모나게 깎아야 돼요?
거기 손톱 있잖아요. 그, 그거 똑같이 그대로 해야 된대.
아, 원래 타고난 방향으로.
네. 네. 이 아저씨 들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 위에 보면 이거 왜 코끼리 이거 무서웠냐면 이글 있잖아.
아, 네. 네.
이거 독수리인가? 이글 활동이랑 똑같아요.
아,
그래서 얘네들 너무 뭐라고 하지, 멍청한지 모르겠는데 해가지고 잡아갈까 무서운 거 있대요. 코끼리 자기가 몸 그렇게 큰지 몰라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이거 무서워요.
몸집 이만한데?
그러게 자기도 모른다니까요, 이거.
<laughs> 아, 완전 순진한 건가? 아니면 멍청한 건가?
그 <laughs> 그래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laughs>
멍청한지 그런지 모르겠다고.
어, 앞에는 깎고 뒤에는 안 깎은 거죠.
네네네. 아직 네.
아, 코끼리 언어가 따로 있다고요?
වා.
네. 지금 얘기하는 거.
아,
එතන
나 갠지스강도 안 들어갔는데 막 깊진 않네.
එයා දානවා මේකේ. වා.
후, 갑자기 훅 빠져가지고.
무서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okay. And then enter, enter.
아, what is name?
Name Sita, Mama Sita.
Mama Sita.
This one Mama, this one daughter.
Mama daughter.
Daughter. Other one Papa.
발톱 발톱 깎는 친구.
Yeah, yeah.
깎아.
아빠, 아빠랑 엄마랑 딸이.
එන්න එන්න ළඟට.
아, 코코넛.
Coconut.
예, 코코넛.
ගින් coconut මේවා. ආ.
먹고 남은 걸로 이거 브러쉬로 막 쓰는구나.
දාලා බලන්න. ඕක මට දෙන්න.
아, 이렇게.
정하니까 이거 정하게 안 돼.
응. 뭘?
Hold rope, come here.
네?
Hold me.
줄을 잡고?
Give me leg.
아, 다리?
Jump.
우와, 우와, 우와.
No hands. My friend.
아, 이렇게요?
ආ.
아, 이렇게. 와, 엄청 높다. 어, 코끼리 솔직히 어, 동남아 어디서든 탈 수 있긴 한데
දහ. දහ. ඉතින් කොච්චර?
낙타, 말, 코끼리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굳이 뽑자면 어, 코끼리가 승차감이 제일 좋은 것 같아.
දහ. කනවා කිව්ව මම කනවා කිව්ව දහ.
고마워. <laughs> 저기 똥도 저렇게 모아놓은 거구나. 아, 아, 네네.
네, paper 만들잖아요. 그 paper 공장들이 하는 사람 몇 명 더 있어요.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코끼리 없는 사람들은 거기서 페, 이거 가져가가지고 paper 만드는 거야.
아, 이제 타고 다음 장소로 넘어갈 건데 코끼리 냄새 아직도 나 손에서. <laughs> 마지막으로 차, 차를 만드는 공장으로 왔어요. 아유바. 아,
You're from?
South Korea.
Korea, South Korea.
아, 야, 야, 야.
Not North Korea.
<laughs> North Korea 안 돼요.
Kim Jong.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거 black tea예요?
만들고. 네.
아,
사이즈 따라서 그 색깔이랑 맛이 달라요. B에 P에 B에 P 이렇게 달라요.
아, 냄새는 안 나는데? 공장 들어오기 전부터 향기가 엄청 좋았어요.
මේක ෆ්‍රෙෂ් එක මේක මැනුෆැක්චර් එකට යන්නේ.
만들려면 또 여덟 시간 정도 걸린다고.
여덟 시간 동안 말려요.
네네.
기계를 트셨는데?
네.
아, 옆에 여기서 기계를 트셨는데 거기서 바람이 나오네요?
네, 바람으로.
아, 저런 식으로 건조를 시키는구나.
아니면 여덟 시간 원래 정상적으로 하는데 지금은 여섯 시간 정도 하면 돼요. 왜냐면 온도가 좀 높으니까
아, 날씨가 더워졌으니까.
ඒ කියන්නේ මේ
더워졌으니까.
아,
කන්ඩිෂන් එකට එන්න ඕනේ. දැන් මේකේ මේ දෙක වෙනස
그리고 이거 먼저 첫 번째 스테이지고 그 다음에 첫 스테이지로 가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세 번 하는 거죠?
네.
생 잎인데 여기서 말려도 안 되는 거를
ඒ කියන්නේ thousand kilo
안 되는 거야?
여기 다시 옮겨가지고
네. 어, 이 상태에서 필요한데요. 약간 너무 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드라이하는 거 느낌도 아니고.
아, 말랑한 느낌이 조금
하는데
මේකට මේ තියෙන මෙන්න
있네.
이거 하면은 이거
ආ නේ.
아, 부러지네.
되잖아요.
우와.
부러지잖아요.
네.
이거 이런 거는 아, 잡을 때 안 부러진대.
이런 걸 잡았을 때, 아,
그래서 그 정도 상태 올 때까지 한다고요. 다음에 해가지고 그 벨트 있잖아요.
මෙතන එකට යන්න. බලන්න.
그 벨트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네네, 저기 아, 아래로 다 내려보내고.
වෙනස් කරලා ගොඩක් දෙනවා.
여기가 제대로 된 공장인 것 같은데요? 우와, 열기가. 아이보안. 저 토마토 섬유 냄새 나는데요? 토마토 껍질 냄새? 아, 위에 있는 게 여기로 배관을 타고 내려오는 거구나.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와서
හොඳට ඉතින් කොලයක්
이거는 잎은 차로 쓰고, 원래 이거 줄기는 버리는 건데 비료로 쓰는 거죠.
네, 그 compost.
아, 아, 이런 식으로. 어, 속 울렁거려.
그러니까 똑같 원하는 사이즈 없으면 다시 한번 벨트에 가서 똑같이 해서 사이즈별로 맛이 달라요.
네. 아, 진짜요?
색깔도 달라요.
아, 그러니까 위에서 건조시켜 내려온 거는 black tea고 그냥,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건조만 시키는 거.
Black tea로 그 다음에 같은 거는 green tea로 따로. 네, 그냥 드라이, 네, 드라이하고.
그러면 녹차고. 아, 여기서 녹차를 만들 때는 위에서 똑같은 잎을 쓰는데 습도를 유지하고 여기서 그대로 건조시킨다고 합니다.
이거 엄청 뜨거워.
아, 그래서 덥구나.
이 machine이 그 타이타닉 그 배 만든 회사에 만든 machine이에요.
네. 타이타닉호 만든 회사. 아, 이렇게 자동으로 걸러져 나오네요.
왜냐면 원래는 손으로 했는데 얘네들이 웬만하면 외국에 많이 쓰니까 이런 거 나중에 기능 같은 거 많이 만들어놨어요.
네. 아.
그래서 사이즈 달라요. 만져보면 사이즈 달라요.
어, 그렇네. 여기 이게 좀 더 굵은 입자 같은데요?
네, 맞아요. 사이즈 따라서 색깔이랑 맛이 달라요. 근데 스리랑카 사람들 많이 마시는 거는 색깔이 좀 센 거, 제일 그 가루처럼 되는 거, 네, 진한 거 비오피에프라고 불러요.
아. 진한 거? 여기 기계에서 입자를 이렇게 선별한다고 해요. 큰 입자랑 작은 입자별로 종류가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는 좀 큰 입자인 것 같고, 여기 끝에 가면 완전 고운 입자가 있죠. 여기 바로 앞에 차를 체험할 수도 있고 팔기도 하나 봐요. 종류가 엄청 많다.
네,
같은 잎으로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네, 이거는 비오피. 스리랑카 현지인들이 많이 마시는 거 비오피예요.
아, 이게 현지인들이 가장 많이 마시는.
많이 마시는 거 색깔이 엄청 진해. 그래서 우유랑 같이 많이 마셔.
아,
인도 말로는 차이.
දාට ටු ස්පේස් එක.
맛이 있고 없고의 정도가 아니라
이거 green green tea.
නෑ මේක පෙකෝ ග්‍රීන්
그냥 맛이 다르다. 스리랑카 원래 예전에 실, 옛날에 구, 국가 이름 실론이었는데 지금 스리랑카로 바뀌었고, 그러니까 실론티 하면은 되게 차가 유명한 국가죠. 시음을 해볼 수 있게끔 해주신다고 하셔서 세 가지 종류를 맛보려고 해요. 이거 보통 우리가 인도에서 먹는 짜이 같은 거를 만들 때는 비오피에프를 쓴다고 합니다.
අනික පොඩ්ඩක් ඒක වෙන පොඩ්ඩක් බිටර් ටේස්ට් එකක්.
스리랑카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모르는 게 많았는데 오늘 하루도 가영씨 덕분에 관광을 잘했고, 여러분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스리랑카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는 좀 더 fresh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연락.
야, 이리 와.
네, 선배.
너 어디 가는 거야?
님. 네. 일리끼리 있죠. 한번.